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안녕하세요, 피아닉입니다. 초밥 아이템은 갈리오 벨트 노려볼게요. 실패했고 바로 꺾어서 나서스 갑옷 가져왔습니다. 크립에서는 지팡이 나왔고요. 일단 갈리오 사서 마스코트 받아주고 만약 음전자망토가 나온다면 탈론을 집어넣겠습니다. 탈론이 이성이 붙는다면 이온 충격기 주고 빌드업할 수 있겠죠. 망토 나왔으니까 탈론 집어넣을게요. 상점이 이러면 레넥톤 페어랑 애쉬는 집어줘야겠죠.
반드시 적중한다.
르블랑 카이사 나왔는데 르블랑은 팔고 바이 집어서 싸움꾼 받을게요.
내가 좀
플레 증강이 나왔는데 지금 레넥톤이 페어이기도 하고 레이저단이 순방하기 너무 좋죠. 레이저단 고를게요. 지금처럼 레이저단 상징이 있는 경우에는 6렙에 6레이저단을 만들 수 있죠. 그렇게 되면 전성기가 굉장히 빨리 옵니다. 레이저단이 초중반에도 좋고 6레이저단을 맞추고 나면 후반에도 덱 파워는 꽤 괜찮습니다. 레이저단 상징이 없는 경우 6렙 조합은 이런 식으로 레이저단만 넣어주시면 되는데 현실적으로 6렙에 제드와 세주아니를 보유하고 있기는 힘들죠. 그래서 보통 레이저단 기반으로 빌드업을 하고 있을 때 7렙 reroll을 쳐서 세주아니나 제드를 빠른 타이밍에 찾아서 체력 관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7렙 reroll을 할지 8렙의 조합을 갖출지는 게임 템포나 체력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판단해서 운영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레이저단 상징이 있는 경우에는 애쉬나 레넥톤을 빼고 4코스트나 5코스트 value가 좋은 기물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7렙 조합은 조이나 르블랑을 활용해주면서 해커 받아주시고 제드가 상대 딜러 쪽으로 침투할 수 있게 배치해주시면 좋습니다. 레이저단은 아이템에 따른 빌드업 방법도 굉장히 다양한데 곡궁이 많은 경우에는 애쉬나 세나에 스태틱, 구인수, 루난, 거학 등 딜템 넣어주시면서 빌드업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빌드업하는 와중에 세나가 잘 나온다면 세나템 옮겨줄 생각하지 말고 세나 삼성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반 방템이 많이 나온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짬통이나 레넥톤에 방템 몰아주시고 세주아니가 나온다면 세주아니의 아이템 넘겨주시면 됩니다. 레이저단은 드론 레이저 피해로 추가 딜을 하는 메커니즘인데 드론의 공격은 마법 피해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나 스태틱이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후반에 레이저단 메인 캐리로 쓰는 제드는 밤끝만 하나 챙겨주시고 나머지 두 개 아이템은 상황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제드는 어떤 아이템을 넣어주더라도 밥값을 하는 편입니다. 증강체 경우에는 레이저단 관련 증강이나 전투 관련 증강이 좋고요. 그 밖에 꿀 증강은 거울 환영과 한숨 잘 시간이 있습니다. 6레이저단 제드덱은 제드의 암살을 위해서 2해커까지 쓰는데 르블랑과 조이는 해커를 받을 수 있죠. 그래서 레이저단 덱이지만 르블랑이나 조이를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거울 환영과 한숨 잘 시간은 증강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레이저단 덱을 하시더라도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르블랑이 레이저단 챔피언 복제해주는 것도 너무 좋고 조이가 3명을 4초 동안 재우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레넥톤 이성 좋습니다. 이렇게 초반 단계에서 레이저단 기물이 이성이 붙고 안 붙고는 체력관리에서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지금 상점에 조이가 나왔는데 조이나 르블랑은 초반 단계에서는 집어둘 필요가 없습니다. 제드가 나온 시점부터 필요한 기물이니까 초반에 비교적 무거운 르블랑과 조이는 제드가 나온 시점에 찾아주시면 되고 굳이 이성을 안 붙여도 전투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연승은 아니지만 체력관리 되는 거 좋습니다. 초밥에서는 당장 만들 수 있는 썬파를 만들기 위해서 벨트를 가져오는 게 좋겠죠. 제드 밤끝도 만들어줘야 하는데 왜 썬파 먼저 보냐? 초반에 썬파 효율이 밤끝보다 좋고 레이저단의 핵심 운영은 초반 체력관리를 통한 순위방어입니다. 벨트는 팔렸고 남은 아이템 중 제드 혹은 세나와 어울리는 대검 가져왔습니다. 세나 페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왼쪽 기물 3개를 팔면 10골드 이자를 볼 수 있지만 연승도 아니고 계속 연승할 수 있을 덱 파워가 아니라고 판단돼서 지하세계에 받아주겠습니다. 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기면서 지하세계 받아주고 체력관리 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애쉬 집어넣고요. 왼쪽 기물들 팔면서 10골드 이자 보겠습니다. 여기 상대로 졌는데 지더라도 이렇게 약하게 지는 건 괜찮습니다. 세나 이성 좋습니다. 이렇게 초중반 단계에 3코스트 이성이 붙는 건 체력관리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아이템은 허리띠가 나왔는데 바로 썬파 만들어 줄게요. BF 대검도 나왔고요. 갑옷도 나왔네요. 이러면 밤끝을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레이저단 상징도 있고 저는 이번 판 6레이저단으로 덱 마무리를 할 생각이라서 아이템이 썩 어울리지는 않지만 제드가 나올 때까지 지하세계 기물을 제드 짬통으로 쓰면서 갈게요. 지금 보시면 세주아니 아이템을 바이의 짬통으로 쓰고 있고 제드 아이템을 소나의 짬통으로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성인 세나에게 템을 몰아주고 쓰는 것도 괜찮겠지만 지하세계 스택이 아까우니까 최소 한 번은 터뜨려서 보상받고 넘겨줄게요.
증강은 골드 증강인데 레이저단이 제드가 밤끝도 들고 있어서 전투가 길어질 여지가 있으니까 지금은 초월 골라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레벨업하고 세나가 이성이니까 세나 관련 시너지인 특등사수 넣어줬습니다. 여기는 조이가 이성에 아이템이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한테 생각보다 엄청 세게 맞았네요. 짤피가 많은데 너무 아쉽습니다. 보상은 받아줄게요. 야스오, 제드, 세주아니 중 두 마리만 나오면 6레이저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하세계를 내려줘도 아깝지 않게 보상은 생길 때마다 계속 받겠습니다. 여기 상대로도 두드려 맞았네요. 확실히 지하세계를 받고 있어서 세나가 이성임에도 불구하고 덱 파워가 어정쩡합니다. 초밥에서는 장갑 들고 있는 제드 가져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드 좋습니다. 제드가 생겼지만 당장 6레이저단은 안되죠. 이러면 11을 내리고 제드를 올려줄게요. 조금만 더 욕심 부려서 지하세계 받겠습니다. 여기한테도 맞으면서 3연패입니다. 레이저단 핵심 운영은 체력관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왜 지하세계를 받냐? 일단 저는 레이저단 할 때 7렙 reroll을 웬만하면 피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7렙 찍고 30, 40골드 정도 썼는데 세주아니랑 제드가 안 나온다면 8렙은 가지도 못하고 7레벨에 계속 바닥을 쳐서 세주아니랑 제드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7렙 reroll이 망하는 순간 순위방어는커녕 잘못하면 8등 받게 됩니다. 레이저단으로 1등을 하려면 경험상 고value를 많이 끼워 넣어야 1등이 가능합니다. 물론 6렙 구간에 reroll을 조금씩 쳐서 야스오 찾고 6레이저 넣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지하세계 받고 있으니까 6렙 롤을 피하고 체력이 좀 갈리는 대신에 8렙을 조금 빨리 가거나 골드를 조금 더 모아서 8렙 롤을 시원하게 치자는 생각이었습니다. 레이저단으로 연승 운영할 때는 연승일 때 컨셉에 맞춰서 운영하시고 유동적으로 운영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챔피언 나온 것들은 전부 팔고 레벨업 눌러두겠습니다. 이번 턴에 레벨업 해주고 애쉬 올려주고 저는 8렙 reroll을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레벨업도 미리 눌러둘게요. 여기는 현재 1등이시고 딜탱 밸런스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한테도 맞은 것 같아요. 다음 라운드에 지하세계 보상받고 8레벨 찍고 필요한 기물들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증강은 챔피언 증강이 나왔는데 레이저단 관련 증강은 산산조각이죠. 산산조각 골라줬고요. 지하세계 보상도 받아주겠습니다. 이제 레벨업해서 6레이저단 구색 갖춰줄게요. 피들스틱 좋구요. 레이저단을 제외하고 남은 자리에는 피들스틱이나 우르곳 같은 성능 좋은 고value 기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해. 어디 재밌게 만들어
바이에 있는 아이템은 세주아니 넣어줄게요. 상징은 일단 3이라 넣어두고요. 구인수도 만들어서 세나 넣어둘게요. 이제 6레이저단은 갖춰졌고 제드, 세주아니 2성 붙여주고 애쉬나 레넥톤 3이라 자리에 해커 한 마리 들어가고 남은 두 자리에 고value 유닛 채워주면 됩니다. 초월 터졌고요. 은근히 오래 싸웁니다. 6레이저단 맞춰주고 첫 승이네요. 이제부터는 계속 돌려서 주요 기물들 이성작 해줘야 합니다. 모데카이저 나왔으니까 3이라는 빼고 모데카이저 넣어줄게요. 레이저단 상징은 피들스틱 넣어두겠습니다. 여기는 에이스 상징이 2개나 있으신 메카에이스 덱인데 3에이스라서 에이스 시너지가 활성화되진 않은 상태고요. 에이스 기물 2마리를 13.1C 패치로 버프받은 솔과 벨베스를 쓰고 계시네요. 여기는 체력관리가 너무 안되셔서 8등 하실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한 턴 한 턴이 매우 소중합니다. 우리는 최대한 이겨줘서 순위방어 해야겠죠. 초밥에서는 피들스틱 가져오면 이성이 붙긴 하는데 피들스틱은 바로 팔렸고요. 세주아니 가져오면서 이성 붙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속 돌려서 이성작 할게요.
사고 좀 쳐보실까?
우르곳 나왔죠. 이러면 애쉬 빼고 우르곳 올려줄게요. 여기는 익살꾼 조이덱이신데 우리랑 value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기한테는 지금은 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우르곳 삥 뜯어온 것도 너무 좋습니다. 3연승 좋아요. 피들 이성 너무 좋고요. 르블랑 나와줬으니까 이제 해커도 받아주겠습니다. 이제는 제드만 이성 붙이면 좋을 것 같고요. 제드 이성이 붙는다면 더 reroll하지 말고 전투구도 보면서 구렙각을 잡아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겨준 것 같죠. 피들스틱 이성이 5라운드 전에 붙어서 사실상 사기를 친 게 맞고 순방은 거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템은 음전자망 또 나왔고요. 고서랑 무기고 나왔습니다. 무기고에서는 연운 가져오면서 세주아니 구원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이제 제드 찾아야죠. 우르곳도 페어네요. 고서에서는 특등사수 상징 가져오겠습니다. 피바라기 만들어서 제드 넣어주고요. 여기는 1등 하시던 방패대 특등사수 덱이시고 50골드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저 세나에 들어가 있는 아이템은 9렙 가서 3이라나 아펠리오스한테 넘겨주시면서 고밸류 덱 짜실 것 같네요. 여기는 골드를 안 썼기 때문에 우리가 이겨줬습니다. 제드만 딱 2성 붙으면 좋겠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러면 제 생각에는 9렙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전투구도 보면서 판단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메인 딜러를 르블랑 쓰고 계신데 여기는 무난하게 이겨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치열하게 싸우네요. 그래도 이겨주면서 6연승 좋습니다. 9렙각이 나오는 것 같아서 reroll은 돌리지 않고 배치만 옮겨줬습니다. 여기는 위협 value deck이시네요. 좋아요. 여기도 이겨주면서 7연승입니다. 6레이저단 들어간 시점부터 계속 연승하고 있죠. 근데 사실 6연승은 레이저단 제드라서라기보다는 피들 이성이 너무 컸습니다. 초밥 아이템은 우리가 세주아니랑 제드는 풀템이니까 세나 아이템이나 피들스틱 딜템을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후반 변수 만들기에는 서풍 많은 것도 없죠. 서풍이 남아서 서풍 가져왔습니다. 서풍은 그냥 무지성으로 앞라인 띄우겠습니다. 어차피 뒷라인에 있는 딜러는 제드가 잘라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서풍으로 레오나를 띄웠는데 레오나가 상대 앞라인에 있을 때는 우리 팀 주요 탱커 배치를 레오나가 선빵 못 때리는 위치로 배치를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레오나가 저렇게 탱템 누르면 잘 녹지도 않는데 또 한 놈만 오지게 패는 스타일이라 세주아니가 궁 두 번 써주고 죽을 거 재수없으면 한 번도 못 쓰고 죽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러니까 레오나가 있을 때는 앞라인 배치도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집어줄 거 없으니까 배치만 바꿔주고 넘어갈게요. 제드랑 피들이 아펠리오스 끊어줬죠.
9연승 좋습니다. 체력 상태를 보니까 최소 2등까지는 할 것 같습니다. 3골드 나왔고요. 카이사 나왔지만 바로 팔아주고요. 우르곳이 삥도 뜯어왔습니다. 무기고에서는 대천사나 도장 같은데 구렙각이 나왔고 모데카이저도 이성이 찍힐 것 같으니까 도장 가져와서 모데카이저 넣어줄게요. 그리고 한 턴 더 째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지금 레벨업 누를게요. 모데 페어 좋습니다. 레오나 일단 집어서 올려둘게요. 레오나 쓰지 않고 피들스틱이나 우르곳 1성따리 하나 더 넣는 것도 괜찮습니다. 모데궁 맞고 소라카는 터졌고요. 압도적으로 이겨주면서 10연승 좋습니다. 아펠도 집어놓고요.
더는 숨지 않으리.
여기를 이겨야 우리가 1등 할 수 있겠죠. 박스를 쳐놔서 제드가 안쪽으로 파고들지를 못하네요. 결국에 상대 핵심 기물인 레오나와 아펠리오스가 버젓이 살아있습니다. 이런 구도면 우리가 변화를 주지 않으면 이기긴 힘들 것 같아요. 결국엔 저분이랑 둘이 남았고 우르곳 이성 좋습니다. 우르곳 이성이 붙었으니까 세나 아이템은 우르곳 옮겨주겠습니다. 이번에도 박스를 못 깼는데 박스를 깨려면 피들스틱을 딜라인에 놔서 서풍으로 공간을 만들어야 할텐데 피들은 앞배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러면 어차피 박스를 못 깰 거라면 르블랑을 쓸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아이고, 이제 한 턴 더 맞으면 죽습니다.
초밥 아이템은 보석 건틀렛 가져오면서 피들스틱 챙겨주겠습니다. 골드 다 털어서 이성작 해볼게요. 모데 이성 좋습니다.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세나도 붙여주고요. 르블랑 필요없어 보이니까 우르곳 한 마리 더 쓰겠습니다. 상대 체력바 안 보이는 버그 걸렸네요. 역시 인디게임 오지고요. 이러면 뭐 전투가 어떤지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대충 보니까 우리 애들이 많이 살아남았죠. 좋습니다. 이러면 한방싸움 됐네요. 6레이저단으로 1등 하려면 지금처럼 value 좋은 기물을 후반에 많이 넣어주시는 게 1등할 확률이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제드가 삼성에 찍히거나요. 이러면 피들 두 마리 쓰겠습니다. 수호자의 맹세도 피들스틱 줄게요. 사실상 배치는 아까와 거의 동일하게 됐네요. 모데카이저 도장 아이템 야무지게 들고 왔고요. 1번 피들, 2번 피들 궁 잘 썼고요. 우르곳 파도풀도 좋았습니다. 모데가 궁 한 방만 써주면 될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6레이저단과 value 기물 채워서 1등 했는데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레이저단에 관해서는 핵심적인 건 거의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점수 올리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